보내줘. 보내줘.
니들이 무슨 권리로 날 살려두는데.
영화친구 김시선. 은밀하게 길거리를 헤매는 남자. 어디에 팔 거라도 찾는 건지 여기저기 쓰레기를 뒤져보지만 발견되는 거라곤 팬티뿐입니다. 그때 사채업자로부터 도착한 문자. 사업을 망한 남자는 이제 어디서도 땡전 한 푼 구하기가 힘든 상태인데요. 길거리에 놓인 커피 자판기에 누가 남긴 동전이라도 없는지 살펴보지만 역시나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마음까지 따뜻하게 아름다운 그녀가 그를 쳐다보는데 덜컥 500원짜리 동전 하나가 주어집니다. 며칠 동안 도망치느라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아저씨는 급하게 커피 한 잔을 주문하는데 종이컵 떨어지는 소리에 익숙한 소리와 함께 설탕 크림 커피가 종이컵에 담깁니다. 따뜻한 커피가 식도를 타고 몸 깊은 곳까지 타고 내려가는 그때 500원을 넣어서 300원 커피를 주문했으니 200원이 나와야 하는데 어째 손에 쥔 돈은 500원짜리 동전 2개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커피를 주문했는데 돈이 늘어난 거죠? 설마 하는 생각으로 다시 주문을 하는 아저씨. 현재 금액은 200원. 하지만 다시 500원짜리 동전 2개. 놀란 아저씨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천천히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황금알을 낳는 자판기인 거죠. 이런 말 있잖아요. 돈으로 돈을 번다. 이게 바로 돈으로 돈을 버는 자판기 코인. 이런 식이라면 500원으로 500만원, 5억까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500원짜리 동전 2개를 계속 받아서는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았는지 역시 주식도 코인도 올인 아니겠어요? 일단 주머니 이곳저곳에 숨겨둔 돈을 전부 다 끌어서 집어넣는 아저씨. 현재 금액은 계속 올라가고 엄청난 기대감에 봉지를 입구에 걸어놓고 동전 반환 버튼을 누르는데 그때 먹튀해버리는 자판기? 아니 이게 뭔 일이죠? 자판기를 두드려보지만 자판기는 답이 없습니다. 원래 사기라는 게 이런 식이죠. 몇 번을 주면서 믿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에 전부 먹고 튀는 방법. 화가 난 아저씨는 급하게 주먹으로 자판기를 후려치는데 덜컹 하고 열리는 자판기. 과연 남은 거라곤 동전뿐이었는데 그것마저 다 털어간 자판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편 영화를 소개해봤는데요. 계속해서 단편 영화를 소개할 테니까 계속 영상을 봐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많은 관객들이 사랑한 26편의 단편 영화를 6편의 장편, 숏버스 이별행, 숏버스 감성행, 숏버스 기묘행, 숏버스 섬뜩행, 숏버스 감독행, 숏버스 배우행으로 묶은 프로젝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특별히 진짜 우리 영화 친구들만을 위해서 인상적인 영화 6편을 연이어 소개하려고 해요. 그 첫 번째 작품은 숏버스 기묘행에 포함된 영화 포세일인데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자판기를 만난 한 남자가 자신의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한 방을 꿈꾸다가 사채업자에게 쫓기게 된 남자가 지난 날을 돌이켜보지 못하고 다시 한번 돈의 욕망에 먹히게 되는 게 이 작품의 재미죠. 정말 기묘하지 않나요? 계속해서 이런 꿀잼 단편 영화 소개가 이어질 건데 이 영화를 포함한 6개 작품을 쭉 보시고 영상 마지막에 댓글로 인상적으로 본 영화 제목과 함께 이유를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하트를 팍팍 눌러드릴게요. 영화 친구들 가장 많이 뽑은 영화가 뭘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첫 번째 영화 포세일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두 번째 영화 소개가 이어집니다. 침대 틀에 손이 묶인 노인들이 가득한 곳. 힐링하우스 실버 요양센터에서 일하는 장수는 낮에는 성실하게 노인들을 돌보고 밤에는 술에 취해 자유롭게 춤을 추며 노인들을 괴롭히다가 잠에 들곤 하는데요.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고 일어나 급히 술병을 치우는데 팔과 손에 이상한 글귀가 가득합니다. 술에 취해 잠든 동안 누가 몸에 낙서라도 해둔 걸까요? 장수가 발 닦은 수건으로 얼굴까지 닦는 건 도대체 누가 한 걸까요? 생각해보면 장수는 노인들을 돌보곤 있지만 그들 입장에서 배려한 적은 없었죠. 장수는 마음에 걸렸던 것인지 다음날엔 얼굴부터 닦고 발을 닦아줍니다. 아, 그렇죠. 이렇게 해야죠. 올빼기 싫은 할아버지에겐 머리카락을 다르게 손질해 주는데요. 그때 오랜만에 방문한 아들놈은 갑자기 몸을 가누지 못하는 아빠의 엄지를 잡더니 부동산 증여 계약서에 지장을 찍습니다. 외로운 아버지를 보러 온 게 아닌가 보네요. 문득 이 모습을 본 장수는 예전 일을 떠올리는데 지금은 사진으로만 볼 수 있는 아이의 얼굴.
미안해, 아들. 아빠가 해줄게. 이것밖에 없어.
더는 깨어나지 못하는 아이가 고통스럽게 살지 않도록 장수는 심폐소생술 거부 서약서를 쓴 적이 있었는데 잠이 든 사이 장수의 몸에는 수십 개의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의사 표현이 힘든 노인들이 그에게 외친 도움 요청이었죠. 그때 장수 손에 쓰여진 아들의 말. 무언가를 다짐한 듯 장수는 거침없이 술을 들이킵니다. 과연 장수는 요양원에 누워있는 수많은 노인들을 위해 무슨 행동을 하게 될까요?
두 번째로 소개한 숏버스 단편 영화는 숏버스 기묘행에 포함된 영화 세이브 미입니다. 이 영화는 요양원에서 노인들을 보살피는 남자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메시지를 몸으로 받아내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이들의 메시지가 몸에 새겨지고 그것을 통해 소통하면서 상처를 치유해 가는 과정이 정말 독특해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기억하세요? 두 번째 영화였던 세이브 미였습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영화로 이어집니다.
임신이요?
네, 축하드려요.
임신 6주차인 혜연은 행복한 마음 반, 걱정 반입니다.
출산이 진짜 중요하니까 관리 잘하셔야 돼요.
하긴 누구라도 임신이 익숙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아, 아니요. 늘 생각만 하던 거라.
그때
사마귀인가?
배 우측에 작게 난 사마귀를 발견한 혜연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퍼지는 사마귀.
뭐 났어?
아니, 사마귀가 좀 났는데 약 발라도 안 낫네.
어, 그래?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저 혹시 배 한 번만 만져봐도 돼요?
임신한 동료의 배를 만져보며 곧 탄생할 생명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혜연. 그렇게 두려움은 점점 설레는 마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알콩이 어때? 너무 흔한가?
알콩이?
응.
귀여운데?
태명은 알콩이. 아, 귀엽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는데 헛구역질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혜연아.
휴지에 남겨진 어떤 액체. 초록색 색깔이 좀 기분 나쁜데요. 남편은 사마귀가 애한테만 문제가 없으면 된다는 식으로 상처되는 말을 하는데요.
좋네. 더 심해지겠다. 근데 그거 전염되는 거 아닌가? 애한테는 문제 없겠지?
그 의도가 어떠하든 혜연은 조금씩 불안에 떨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직장 동료가 사마귀는 참아야지 약을 바르면 아이한테 안 좋다는 근거 없는 말까지 듣게 되는데요.
뭐 세포 분열을 막는다나? 그래서 임신 중에는 절대 연고 바르면 안 된다고.
그리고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상처난 부위에 연고를 좀 발랐거든요.
진정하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태아는 멀쩡해요.
의사 선생님은 그런 부분은 괜찮지만 배에 난 사마귀를 당장 치료하긴 힘들다고 합니다.
통이라면
혜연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를 위해서요.
그냥 참는 거 말곤 방법이 없는 거죠.
네.
혜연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아이를 위해선 참아야 하겠지만 배에 난 사마귀가 혹시나 잘못될까봐 말이죠.
그래, 다행이네. 아니, 내가 괜찮다 했잖아.
여전히 남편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걱정스러워서 하는 말이겠지만 휴직이라는 말까지 듣게 된 혜연.
이참에 휴직 내고 좀 쉬는 건 어때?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은데.
뭐?
단지 새로운 생명을 가진 것 뿐인데 혜연은 점점 더 예민해집니다. 그러면서도 밤이 되면 엄청난 식욕을 주체할 수 없는데 과연 혜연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어? 어. 아, 들어가 씻고 자라고. 알았어. 야, 빨리 알콩이 말 잘 들어.
밤늦게 돌아온 남편은 아내가 아닌 애콩이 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혜연의 존재는 아이에게 먹혀버린 것 같은데요. 어쨌든 출산휴가를 신청한 혜연은 회사 상사로부터 쓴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게 내 입장에서는 좀 난처하네.
죄송합니다.
이런 일이 있을 걸 예상했던 걸까요? 임신한 다른 동료는 이미 사직서를 쓰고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심각한 경우 위험할 수
병원에선 참으라는 말만 할 뿐인데 혜연은 더는 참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은데 전 언제까지 이렇게 버티고 참아야 돼요?
그때 상상할 수도 없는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혜연은 어떻게 된 걸까요? 세 번째로 소개한 숏버스 단편 영화는 숏버스 섬뜩행에 포함된 영화 사마귀입니다. 여성이 겪게 되는 임신 기간이라는 불안한 시기에 극도로 예민해지게 된 여성의 이야기를 사마귀에 빗대어 공포스럽게 다루고 있는데요. 볼수록 예민해지는 인상적인 단편 영화여서 뽑아봤어요. 세 번째 영화의 제목은 사마귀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네 번째 영화로 이어집니다.
잠깐만.
남녀가 아주 진하게 서로를 사랑하려는 찰나에 오케이 사인이 떨어집니다.
오케이!
성인 영화 감독 영수는 연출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감독님 방금 그 오케이죠?
네, 왜요? 네.
예, 여기 보시면은
아니 됐어. 연기 좋았어. 네.
어차피 성인 영화가 시각적인 쾌락만 전해주면 되는 거지 인물들의 감정까지 잘 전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1일 1편 문제 없습니다.
감독님 오늘 다 찍죠? 이거요? 네. 당연히 다 찍어야죠. 봐봐. 감독님 프로야.
그때 그가 일하는 촬영장에 도착한 딸 수혜. 아빠인 영수는 오늘 촬영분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씬을 찍고 있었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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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영수는 깜짝 놀라 수혜를 촬영 장비를 둔 방으로 데려가지만 우리에겐 충격적인 상황이지만 아이에겐 궁금한 일이었겠죠.
아빠, 근데 아까 그 사람들 왜 옷 벗고 있었어?
영수는 딸이 집에 가도록 설득해보지만 내일까지 제출할 숙제가 있는 수혜는 갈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
그거는 아빠가 이따가 집에 가가지고 다 해줄게. 어?
아, 싫어. 나 여기 있을 거라. 아빠랑 같이 있을 거라고.
아니 너 진짜 오늘 왜 이래 진짜.
결국 수혜를 데리고 촬영에 나선 영수. 근데 촬영이 가능하긴 할까요?
나도 같이 할래.
어쨌든 촬영은 이어가야 하는데 가성비 좋은 성인영화 감독 영수는 아이가 있다 보니 어느샌가 점점 촬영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게다가 배우의 각본집에 적힌 메모를 보고선 장면을 급하게 수정하려는 영수.
우리 이 뒷장면 이거 조금만 수정 가능할까?
결국 영화는 19금에서 점점 전체 관람가로 바뀌기 시작하는데요. 찐득찐득한 키스는 카메라엔 잡히지 않게끔 찍고 둘 사이의 혀의 교감은 귤의 전달로 바뀌게 되는데요. 하지만 목적이 분명한 성인 영화가 행복한 가족 드라마로 바뀌자 제작사 대표는 매우 못마땅합니다.
이게 뭐죠? 예, 예. 아니 우리 지금 뭐 8월의 크리스마스 찍나? 똥영화 찍으라고 갖다 놨으면 똑 치는 걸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제작사 대표는 영수에게 쓴 대로 찍으라고 하는데,
근데 시나리오대로 찍는 게 어렵나?
하지만 영수는 이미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아,
그때
이건 또 뭐야?
아이까지 발견하자 제작사 대표는 화가 단단히 나는데 결국 아이를 돌려보내고 다시 촬영에 나선 영수. 다시 영화는 진하게 바뀝니다. 과연 영수의 성인 영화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네 번째로 소개한 숏버스 단편 영화는 숏버스 감독행에 포함된 영화 에로입니다. 일단 이 작품은 애가 아니라 에로인데요. 성인 영화를 찍는 장소에 아이가 등장하게 되면서 에로인의 이야기가 틀어지는 과정을 참 유쾌하게 담은 작품입니다. 처음에 영수는 제작사 대표에게 자신의 영화인데도 가명을 쓰려고 하는데요.
그 크레딧에 제 이름은 조개의 달인? 그걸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처럼 그는 정말 무늬만 감독이긴 했지만 애로 인해 정해진 시나리오를 수정하게 되고 결국 작품의 이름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이번 영화 그 제 이름으로 올릴게요.
이런 영수의 심정 변화를 따라가시면 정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영화의 제목 에로 기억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다섯 번째 영화로 이어집니다. 한 여성의 사진이 연이어 이어집니다. 그녀는 누구일까요?
This is Joanne. She's 168 centimeters tall, 52 kilograms.
아마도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 여자친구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네요. 남자친구는 조안이 사는 곳부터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까지
Because of her unusually nomadic childhood, Joanne herself is full of inconsistencies. She's all about
너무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은밀한 쇼핑 습관까지 알고 있죠.
She's prudent when spending money, then easily spends $50 on a dress she has no occasion to wear. She schedules her plans ahead of time, but rarely does she keep any of them.
보통 남자들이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Her peers.
근데 dating 어플을 이용하는 조안?
Maybe a dating app.
잠깐만, 이성과 데이트를 원하는 걸 보면 지금 조안을 소개하는 남자는 남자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스토커인가요?
Joanne seems worthy of her time.
그런데 이 스토커는 남자친구까지 매칭시켜줍니다.
I've seen the guys she's dated before. Are you feeling lonely? Tired and sick of feeling unstable and insecure? Well, look no further. Get your very own stable average man right now while supplies last.
그렇게 목소리 남친에 의해 선택된 남자와 만난 조안.
Three more steps and stop. There he is. I did good, huh?
처음엔 어색했지만 조안은 남자와 대화를 주고받으며 자신이 원하는 그런 사람이란 걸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Joanne never really liked me, but this time with him, she feels different.
어느 순간 조안의 얼굴엔 긴장 대신 웃음이 가득해집니다.
Warm and understanding. Joanne, trust me.
He's the one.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해지는데 남자친구도 아니고 스토커도 아니라면 이 목소리의 남자는 누구일까요?
Analyze your face 83 times a day, and this is the first time that you make that face to me.
조안에 대해 모든 걸 아는 이 남자. 뭔가를 느낀 조안은 급히 휴대폰을 들어 저장된 사진을 지우기 시작하는데
And deleting those photos won't change our history together.
You act like you want distance.
You want to find your destiny.
이미 늦은 걸까요? 조안의 모든 것이 이 스토커 같은 남자에 의해 분석되고 이끌려갑니다.
What will happen in the future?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다섯 번째로 소개한 숏버스 단편 영화는 숏버스 기묘행에 포함된 영화 조안입니다. 이 영화는 정말 빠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정신을 차린 순간 마치 조안처럼 누군가에 의해 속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우리도 모르게 기록되는 나에 관한 정보가 어떻게 나의 선택에 관여를 하게 되는지를 멜로 드라마처럼 달콤하게 시작해서 스릴러처럼 마무리되는 매우 영리한 작품입니다. 직접 보시면 더욱 큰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금방 소개한 다섯 번째 영화의 제목은 조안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여섯 번째 영화로 이어집니다. 아역 배우 오디션 대기실에서 나홀로 자기 차례를 기다리는 성미는 외롭습니다.
너 오디션이 코앞이야. 어? 너 정신 차려.
연기가 부족하다며 혼내는 아빠도 없고 자리를 대신 맡아줄 엄마도 없습니다.
우리 미경이 곧 올 거여서 미안.
성미 아빠는 일 때문에 오지 못한 상태라 다른 친구 옆에서 몰래 연습하는 성미.
옷도 못 갈아입었어.
괜찮아, 아빠. 난 그래도 아빠가 좋아.
이번 오디션에서 아이들이 보여줘야 할 연기는 서운하면서도 아빠를 이해하는 어린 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요. 그때 한 아이가 막 오디션을 끝내고 나오는데 성과가 좋지 않습니다.
중간에 대사를 까먹었어.
아유, 그걸 까먹으면 어떡해.
경쟁자들은 아주 좋아하네요. 이렇게 아역배우 오디션 경쟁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부모의 지원을 받아도 힘든데 성미는 응원조차 받지 못합니다. 그나마 음료수 한 잔을 얻어먹을 뿐이죠.
마실래?
반면 부모의 지원을 빵빵하게 받은 아역 배우는 안정적으로 연기를 하는데요.
감독님, 써주세요.
네. 왜요?
다 잘할 수 있어요.
게다가 말까지 이쁘게 하니 이런 상황에서 성미가 뽑힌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옷도 못 갈아입었어.
괜찮아.
결국 성미는 오디션을 보기도 전에 기가 죽어서 제대로 연기를 보여주지 못합니다. 다음 차례인 친구는 거의 역대급 눈물 연기로 감독을 놀라게 하는데요.
들어가시죠. 와! 와!
그렇게 완벽한 연기로 인해 사실상 이번 역할을 가져갈 아역 배우가 누가 될지는 어느 정도 정해진 것 같은데요.
무조건 인내로 가야 됩니다, 이거는.
와, 이렇게 연기를 잘하나? <laughs> 역시 연기의 꽃은 눈물 연기일까요? 그렇게 오디션이 끝나고 결과는 추후 통보로 공지됩니다. 하지만 성미는 집에 가지 못하는데요. 뒤늦게야 오디션 대기실에 도착한 성미 아빠.
왜 늦었어, 왜?
나 혼자 있었잖아.
아빠에게 화를 내는 모습을 지켜보는 영화 감독. 다시 아역 배우를 살펴보려는데
아, 잠깐만. 저기 지금 남아있는 저 친구 이름 뭐지?
오디션은 망했지만 아빠랑 짜장면을 먹을 수 있어서 기쁜 성미. 그때 전화가 오는데 완벽한 눈물 연기를 보여준 아이가 아니라 성미가 최종 오디션에 합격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형 촬영장으로 하는데?
진짜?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감독은 왜 성미를 뽑은 거고 성미는 어떤 연기를 보여주게 되는 걸까요?
아빠, 나 괜찮아. 아빠 나 때문에 일하느라고 고생하는 거 나도 다 알아.
여섯 번째로 소개한 숏버스 단편 영화는 숏버스 배우행에 포함된 영화 클라운입니다. 이 영화는 오디션에선 연기를 펼치지 못했지만 누구보다 아빠를 기다리던 성미가 자신의 사정과 비슷한 역할을 연기하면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영화인데요.
그럼 혹시 성미 아빠 무슨 일 해요?
도가다.
직접 보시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지실 거예요.
내가 잘할 테니까 아프지 마. 아빠 사랑해.
여섯 번째 영화 클라운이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총 26편의 단편 중 특별히 6편만 뽑아서 우리 영화 친구들에게 소개해봤는데요. 순서대로 1번 포세일, 2번 세이브 미, 3번 사마귀, 4번 에로, 5번 조안, 6번 클라운이었는데 우리 영화 친구들은 어떤 작품이 특히 좋으셨나요? 가장 인상적으로 본 영화의 제목과 그 이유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직 고민이 안 끝나셨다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고민이 끝나셨다면 다시 댓글로 편하게 여러분의 선택을 받은 영화를 꼭 적어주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정말 궁금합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단편 영화 26편을 숏버스 이별행, 감성행, 기묘행, 섬뜩행, 감독행, 배우행 총 6편의 장편으로 묶었기 때문에 자기 취향에 맞는 장편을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역대급 숏버스 프로젝트는 7월 22일에 극장 개봉하는 숏버스 이별행을 시작으로 매월 한 편씩 12월 겨울까지 개봉한다고 하니까요. 보다 보면 올해가 영화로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이처럼 평소엔 우리가 접하기 힘든 좋은 단편 영화를 이렇게 극장에서 종합 선물 세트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런 기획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작품 소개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